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고화신비 진리가 웅대하니 번개신 또한
주술, 칭령, 주술, 하. 진실의 눈동자. 칭령, 율령.
안녕하세요.
흩어져라! 칭령, 율령. <laughs> 어우. 하. 나타나라, 칭령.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주술, 칭령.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고요한 뇌정. 주술, 칭령. <laughs> 하.
이런 기회 흔치 않아. 날 좀 재밌게 해봐. 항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 상냥하게 대해줄 테니 걱정 마. 형편없군.
칭령, 주술, 율령.
좀 늦는 것 같군.
어우. 아하.
숨기만 할 거야?
흩어져라!
칭령, 율령, 칭령, 우후.
열어! 서두르자! 즉시 성급! 내광천도!
형상을 남기리, 율령, 칭령, 하, 하.
오라스! 빚을 청산할 때가 왔다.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주술, 칭령,
아차!
천년의 원한을 어찌 갚을까?
난공불락 참.
오늘이야말로 묵은 원한을 전부 청산하지.
안녕한성.
열어! 제우유호! 날개의 전율.
율령, 주술, 칭령. 뇌강이 애처롭구나.
부서져라!
난공불락.
대지의 진노는 잠재울 수 없다. 이곳이 니놈들이 묻힐 곳이다. 받거라, 천년의
난공.
번개 섬광.
분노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긴 진리가 웅대하되 번개신 또한
형상을 남기리, 율령. 하, 하. 이러면 곤란한데?
뭐라?
떨고 있구나. 이 한기 때문일까? 아니면 두려움 때문일까?
안녕한성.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제우유호!
이게 하늘의 이치다.
가증스럽군.
날개의 전율.
주술, 율령.
내광천도!
어우. 하.
얼음 여왕의 은혜와 위험에 반역자가 설 곳은 없다.
우후.
구수병초.
응?
구수병초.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구화신비 번개 섬광.
주술, 식량, 주술. 하.
이들과 함께 춤추거라.
하.
아녀반석.
날개의 천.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멈추지 않아.
나타나라, 율령, 식량.
고요한 내정.
재조차 남길 생각하지 마.
아우.
모든 게 다 구원을 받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제유유호.
율령, 식량. 아우, 하. 우후, 하. 하.
너무 느리군.
율령, 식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율령.
너무 느리군.
아녀반석.
번개는 물러서지 않.
숨을 곳은 없다.
나타나라. 주술, 율령. 하.
너무 느리군.
아우.
이 눈으로 속세를 꿰뚫어보리.
하. 주술, 식량. 아우.
내 광이 영원의 땅을 비추는구나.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이 몸이 곧 영원이다.
날개의 전율.
형상을 남기리. 주술, 식량.
서두르자. 날 따라와. 괴멸하라.
하늘의 이치가 진군.
당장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방해 모두 베겠네.
성급 흩어져라. 진리가 웅대하다. 번개.
율령, 주술.
아녀반석.
천수의 속박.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게 하늘의 이치다.
번개섬
율령, 칭령, 주술.
어리석은 고화신비.
칭령, 율령.
천수의 속박.
응?
악의 활성.
열어! 번개는 물러서지 않아.
나타나라, 주술, 칭령.
간절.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즉시 성급 흩어져라!
나타나라, 주술, 율령.
그 무엇도 영원한 것은 없다.